뿌아 치키치키 브러쉬. 안녕하세요, 도람푸입니다. 최근 조국 딸 조민의 진짜 소름 돋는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소름 돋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최근 김어준의 뉴스 공장에 출연하며 자신은 떳떳하다고, 의사 자질이 충분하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사진과는 전혀 다른 쌍판떼기로 지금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조국 딸 조민의 인스타 게시물이 지금 난리가 나버린 상황인데요. 조민이 최근 자신의 인스타에 대부도에 캠핑 갔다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날 올린 사진이 사실 알고 보니까 작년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간 그런 캠핑 사진이었다는 게 지금 밝혀져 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예. 그러니까 작년 사월 달에 캠핑 간 사진을 세상에 약 십 개월 후인 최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날에 마치 금방 캠핑 갔다 온 것처럼 시침이 뚝 떼가지고 조작해가지고 그냥 사진을 올렸다는 것인데요. 입시 조작에 이어 뽀샵 사진 조작에 이제는 하다 하다 옛날에 간 사진으로 마치 최근에 갔다 온 것처럼 재탕, 삼탕, 사골 우러나올 때까지 그냥, 예? 조작을 하는 건지 있어 보이는 척 하려고 옛날 씨바 쌍팔년도 사진까지 전부 다 끄집어내 가지고 나 캠핑 다니는 사람이요 하고 다시 우려먹은 건 아닌지 진짜 조작이 일상화된 모습이 아닐 수 없는데요. 더욱더 여기서 소름 돋는 건 이 캠핑에 같이 갔던 친구가 지금 세상에 작년 시월 이태원 참사로 고인이 되었다는 게 밝혀졌고, 이 사진을 찍어준 사람이 바로 그 고인이 된 친구라는 게 지금 밝혀져 버린 것인데 진짜 소름 돋습니다. 예? 그러니까 같이 대부도에 캠핑 갈 정도로 지금 절친이었던 친구가 이태원 참사로 안타깝게 사망을 했는데 조민은 일절 추모 한마디 없이 고인이 된 친구가 십 개월 전에 찍어준 캠핑 사진을 갖다가 마치 최근에 갔다 온 것처럼 그냥 조작해가지고 올려버렸다는 것인데, 아니 보통 저렇게 절친한 친구가 불의의 사고로 죽은 사진을 올리지를 않거나 올리더라도 뭐 그립다, 보고 싶다 최소한의 멘트라도 달아줘야 되는 건데, 예? 저렇게 한마디 멘트도 없이 자신의 flex를 위해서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마치 최근에 캠핑 갔다 와서 올린 사진처럼 그냥 올려버린다는 거는 이거 뭐 친구를 그냥 자신의 flex를 위한, 단순히 같이 캠핑 가서 사진을 찍기 위한 도구는 아니었는지, 예? 아무 감정 없이 오늘 인스타에 올릴 사진 없나 하고 슥슥 찾아보다가 그냥 냅다 올려버린 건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드는 상황인데, 지금 네티즌들은 개 소름 돋는다, 악마다, 싸패 아니냐, 가족 전체가 다 이상하다, 아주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. 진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, 예? 무감정하게 소름이 끼칠 수 있는 건지. 키우던 게 돈 안 준다고 갖다 버리는 문재인도 아니고, 예? 그동안 조민이 저렇게 뻔뻔했던 것도 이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닌지 진짜 소름 돋습니다. 예? 답도 없어요. 예?